모닝 브레드, 의심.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야고보서 1장 6절 말씀. 모든 사람은 시련과 슬픔과 유혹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문제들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지 말고 기도로서 하나님께 가져가야 합니다. 우리는 의심의 말을 결코 한마디도 하지 않도록 습관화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생애를 밝게 해주기 위하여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